12.3 내란 당시에 국민들은 그 방송을 보자마자 대다수 국민들은 이것이 잘못됐다, 크게 잘못됐다고 느꼈습니다. 조건 반사적으로. 그래서 많은 국민들은 목숨을 걸고 여의도로 와서 계엄군을 막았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국회의원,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국회의원들은 목숨 걸고 국회 담장을 넘어서 국회로 들어와서 비상계엄 해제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12.3 내란이 일어났을 때 114만 공무원 중에 유일하게 한 명 법무부 감찰관 유영만 사표를 냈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국장급 이상 회의를 소집하니까 그 회의에 본인도 참가 대상입니다. 참가하게 되면은 내란에 부하 수행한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직을 던졌어요. 유일하게 직을 한 명 던졌습니다. 왜 우리 장군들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 목숨까지 바친다고 매일매일 다짐하면서 국가가 무너지는데 목숨은 고사하고 직을 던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까? 5.16 쿠데타 때 5.16 쿠데타를 막기 위해서 목숨 걸고 저항한 군인 있었습니다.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예.
한신 장군이라든가 그 저항한 분도 있습니다. 12.12 쿠데타 때 목숨 걸고 막으려고 하다가 죽음까지 당한 분도 있어요. 알고 있죠?
예.
왜 12.3 내란 때는 현재 군이 한 명도 목숨은 고사하고 직을 던진 사람이 없습니까? 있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직을 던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현재 장군들은 반성하고 반성하고 또 반성해서 다시는 이런 역사상의 내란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란 척결에 앞장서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것이 내란이라는 것을 명확히 여러분들이 인식해야만이 됩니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해군 총장님, 12.3 비상계엄은 내란입니까, 아닙니까?
네. 분명히 잘못된 행동이었습니다.
내란입니까, 아닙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내란을 맞다고 생각합니다.
총장님, 내란입니까, 아닙니까? 개인적인 생각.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 육군 전체를 내란군이라고 표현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드린 거죠. 예, 내란은 맞습니다. 내란도 맞고.
계엄군에 왔던 사람은 내란을 했던 군이죠.
근데 전체에 대한 부분은
총장님, 됐어요. 공군 총장님, 내란입니까, 아닙니까?
예, 앞에서 말씀드린 두 총장님과 동의합니다.
해병대 사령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동일합니다. 예.
그 육군 총장 하고 싶은 얘기.
그 12.3 계엄에서 장성단에서 아무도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고 얘기 못한 것은 정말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 육군이 전체가 내란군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일부 12.3 계엄에 내란 형태로 참여한 일부 고위직 수뇌부들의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고 그 상황을 정확히 모르고 단지 명령에서 행동한 인원까지 전부 내란군으로 표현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